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칠십사 호 제사 면 기사입니다. 광명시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 이웃돕기 성금 지난해 이십사억 원 모금 시민에게 감사 인사 전해. 광명시 시장 박승원은 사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광명시 사회복지협의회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 회장 이상재 주관으로 만남의 날을 열어 지난해 코로나 십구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려운 이웃돕기에 따뜻한 마음을 보태준 기업, 단체, 시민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는 복지사각지대에 놓인 시민을 지원하고자 이천십일 년 사월 출범했으며 매년 만남의 날을 열어 후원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있다. 만남의 날은 올해 십 회째를 맞았다. 만남의 날 행사는 지난해 말 개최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연기되어 이날 최소한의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다. 행사에서는 지난 일 년 동안 이웃돕기에 앞장서 온 시민, 기관, 단체의 표창장을 수여했다. 또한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의 이천이십 년 사업보고에 이어 광명시립소년 소녀합창단의 응원 영상이 참석자들에게 감동을 줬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코로나 십구 장기화로 어려운 상황임에도 지속적으로 나눔과 기부에 동참해주신 후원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아직 끝나지 않은 코로나 십구를 극복하고 복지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광명시는 최선을 다하겠다. 앞으로도 광명시 복지 발전을 위하여 함께 해주시기를 바란다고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광명시 사회복지협의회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 이상재 회장은 지난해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이 모여 최고 모금액 이십사억 원을 달성했다며 후원자분들에게 감사드리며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는 이천이십일 년에도 코로나 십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위기극복 희망기부릴레이로 더 많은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박성민 광명시의회 의장은 여러분들 덕분에 광명시가 힘을 내 코로나 십구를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며 진심 어린 나눔에 감사드리고 광명시의회도 코로나 십구 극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지난 한 해 동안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에 전해진 이웃돕기 성금은 이십사억 원으로 일 년 모금액 중 최고를 달성했다. 광명시는 지난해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 광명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민관협력 광명 핀셋지원 사업을 추진해 경기도 서른한 개 시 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역량강화 컨퍼런스에서 대상을 수상했으며 보건복지부와 경기도 평가에서 민관협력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다. 광명희망나기운동본부는 주거비, 생계비, 의료비, 교육비, 복지사업비, 물품 지원 등 맞춤형 지원으로 복지사각지대 제로화에 노력하고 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 십구 위기 상황을 함께 극복해 나가자는 희망 메시지를 담은 위기극복 희망기부릴레이, 함께하자, 나누자, 극복하자를 진행하고 있으며 광명시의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희망한 모금, 청소년들의 나눔인식 개선운동, 단체와 연합회의 만원의 행복, 소중한 데이, 기업 자사 제품의 수익 일 퍼센트 기부하는 희망굿즈, 빌딩 상주 기업들이 나눔에 참여하는 희망빌딩 등 범시민 나눔운동을 전개하고 있다. 광명시 설 연휴 공공도서관 및 평생학습원 개방 시민학습 공간 제공. 광명시는 이천이십일 년 평생학습의 해를 맞이하여 시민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설 연휴 기간 십일 분의 이 십사 분의 이 설날 당일 제외 동안 공공도서관 및 평생학습원을 개방한다고 이일 밝혔다. 다섯 개 도서관, 하안, 광명, 철산, 소하, 연서도서관, 은 열람실 및 자료실을 개방하고 평생학습원은 청년어울림실, 도란도람 쉼터, 북카페를 운영한다. 개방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이다.
도서관 열람실과 자료실 내 착석이 가능하고 도서 대출 반납 시 무인대출 반납기기를 이용하여 대출 반납이 가능하다. 모든 시설 이용 시 이용자들은 큐알코드 전자출입명부와 발열체크 등의 절차를 거쳐야 입장이 가능하며 시설 내에서의 마스크 착용은 필수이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평생학습의 해를 맞이하여 설 연휴 동안 고향 방문을 못하고 집에 머무는 시민에게 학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연휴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공공시설을 개방한다. 많은 시민이 오셔서 연휴 기간 자기 개발을 위한 뜻깊은 시간 보내시기 바란다고 말했다. 광명시 평생학습 동아리 지원 사업 참여자 모집. 광명시 시장 박승원은 구일까지 이천이십일 년 학습동아리 지원 사업 참여자를 모집한다. 학습동아리 지원 사업은 시민이 모여 지역사회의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으로 관내 평생교육기관 등록한 후 일 년이 지난 학습동아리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공모 분야는 총 다섯 개, 지역사회 나눔 활동 분야, 지역사회 문제 해결 분야, 심화학습 분야, 신규 동아리 활동 지원 분야, 학습동아리 발굴 육성 활동 지원 분야이며 학습동아리 활동 및 운영 목적에 맞게 신청하면 된다. 시는 한 차 심사, 외부 전문가, 두 차 심사, 지방보조금 심의위원회를 거쳐 최종 지원 대상을 선정할 계획이다. 선정된 동아리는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학습동아리 활동에 필요한 강사비와 재료비, 백만 원부터 최대 이백만 원까지를 지원받을 수 있다. 참가를 원하는 동아리는 광명시 평생학습원 누리집 공지사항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엘엘엘 점 지엠 점 고 점 케이알 슬래시에서 서식을 내려받아 작성해 평생학습원 학습협력팀으로 방문 제출하면 된다. 신동헌 광주시장, 저소득층 가구 자산형성 지원 사업 참여자 모집. 광주시는 일하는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오는 십구일까지 자산형성 지원 사업 신규 가입 대상자를 모집한다고 이일 밝혔다. 가입 조건은 신청일 기준 근로활동을 하고 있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으로 가입을 희망하는 가구는 거주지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신청이 가능하다. 자산형성 지원 사업은 희망키움통장, 내일키움통장, 청년희망키움통장, 청년저축계좌 등이며 각 통장별 가입금액은 본인 저축금 오만 원 또는 십만 원을 삼 년 동안 저축 시 본인 적립금 삼백육십만 원 포함한 정부지원금을 최대 이천삼백만 원, 사 인 가구 기준, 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또한 지급 만기 공통조건으로 삼 년간 근로소득 활동을 유지해야 하며 각 통장별 탈수급 및 일반 노동시장 취창업, 희망키움통장, 청년희망키움통장, 내일키움통장, 자립역량 강화교육 사 회 이수 및 사례관리 상담 육 회 이상, 희망키움통장, 국가공인자격증 취득, 청년저축계좌를 받아야 본인 적립금 및 정부지원금 전액 지급이 가능하다. 한편 통장은 일 가구당 한 개의 통장만 개설이 가능하며 기타 궁금한 사항은 광주시청 복지정책과 지역번호 공삼일 칠육공 오육공구 오구공사 및 거주지 행정복지센터로 문의하면 된다. 광주시 코로나 십구 장기화에 따른 취약계층 대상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 강화. 광주시는 어르신 등 건강 취약계층 대상 비대면 건강관리 계획을 수립했다고 삼 일 밝혔다. 이는 지난해부터 지속된 코로나 십구로 인해 어르신들의 신체 활동이 위축되고 건강 취약계층 대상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 대면 사업 등이 제한됨에 따라 시민 건강에 심각한 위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판단, 진행한다.
특히 취약계층 홀몸 어르신의 경우 경제력 부족 및 홀로 하는 식사로 인해 식생활의 질과 양적인 면에서 불균형으로 인한 영양불량이 나타나기 쉽고 집합활동 감소에 따른 근력 감소, 다양한 건강상 문제와 외로움, 소외감 등으로 코로나십구 우울증 발생이 더 크게 우려되고 있다. 이에 시는 영양꾸러미, 영양죽, 영양제, 유산균, 약달력 등 근력 강화 및 낙상방지 예방을 위한 튼튼 꾸러미, 미끄럼 방지 양말, 악력기, 스트레칭 밴드 등을 제공하고 건강상담, 정서적 지지 등을 병행하며 지속적으로 비대면 유선관리로 안부를 확인할 예정이다. 이와 함께 혈압, 혈당 자가 측정과 함께 약물 복용이 중단되지 않도록 투약 관리, 만성질환 관리에 대한 건강정보 제공 등 스마트폰 앱 활용, 오늘 건강, 일대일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도 제공할 계획이다. 서근익 보건소장은 코로나 십구 장기화에 따라 홀몸 어르신 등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자유롭게 방문 서비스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 아쉽다며 특히 취약계층 어르신의 건강 악화와 돌봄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다양한 비대면 프로그램을 발굴해 지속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자율 실천을 유도해 자가 건강관리 능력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광주시 코로나 십구 대응 취약노동자의 병가소득 손실보상금 일 인당 이십삼만 원 지원. 광주시는 단시간 일용직 노동자 등 취약노동자들에게 코로나십구 검사 시 생계 걱정 없이 안심하고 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일 인당 이십삼만 원의 병가소득 손실보상금을 지원한다고 오일 밝혔다. 지원 대상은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신청일 현재까지 광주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해당일 이후 증상 유무에 상관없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고 결과 통보일까지 자가격리를 한 취약노동자이다. 주 마흔 시간 미만 단시간 노동자, 일용직 노동자, 특수형태 노동종사자, 요양보호사 등이 이에 해당한다. 보상금은 지역화폐인 광주사랑카드로 지급되며 사용 승인 문자 수신일로부터 세 개월 이내에 사용해야 한다. 신청기간은 예산 소진 시까지 지원되며 신청서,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 초본, 자가격리 이행 및 보상금 부정수급 관련 확약서, 자격확인 입증서류 등 이며 광주시청 일자리 경제과에 방문 제출하거나 이메일 또는 우편을 통해 제출하면 된다. 방문 접수의 경우 진단검사일로부터 십사 일 이후에 신청이 가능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가급적 비대면 접수를 권장한다. 신동헌 시장은 이번 지원 사업을 통해 취약노동자들이 경제적 부담 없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기를 바란다며 코로나 십구 방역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가장 취약한 곳부터 꼼꼼히 살펴 신속하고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